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삼 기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네, 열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참 마지막 시간까지 열심히 잘 다녀왔습니다.
네. <laughs> 모두들 다 열심히 잘 공부하신 것 같아요.
네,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오늘 마지막 제목은 성막.
네, 성막, 영어로는
The Tabernacle.
Tabernacle. 네, 성막이죠.
Yeah.
천막, 성막. 이 성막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동할 때마다 우리가 캠핑 가서 이제 텐트를 치듯이 이 성막이 그때마다 이제 옮겨졌죠. 그래서 The Tabernacle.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는 곳 성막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팔 절.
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사인, 징조가 늘 함께 있었죠. 이 성막 위에 낮에는 구름이, 밤에는 불이 함께 항상 있어서 그들이 어디로 옮겨가든지 간에 여호와께서 항상 함께 하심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의 공부의 이 성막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제목이 성막인데 그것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꼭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을 오늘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의 배경을 보면 이제 오늘이 출애굽기 마지막 시간이죠. 마지막 시간에 출애굽기 마지막의 장들은 성막 건축과 봉헌에 대한 세부적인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회막이라고도 불리는 성막의 청사진과 건축할 방법에 대한 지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실제로 건축할 때가 되었어요. 이 성막을 지으려면 성막에 필요한 모든 재료를 먼저 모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올 때 많은 금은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 재료를 먼저 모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들이죠. 이 장인들이 성소를 솜씨 있고 예술적으로 지을수록 하나님의 영이께서 함께 하셨고 그런 다음에 건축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역사에 각자 참여할 수 있을 만큼 기쁨으로 참여했던 특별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이 교회도 이제 교회 건축을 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헌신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성막을 지을 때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특별히 이 하나님께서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류 사이에 떨어진, 멀리 떨어진 간격을 이제 먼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그런 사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먼저 그 깨어진 간격을 회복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 우리 조상 아담이 죄를 지어서 원래 하나님을 떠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내가 어디 있느냐?
예, 내가 어디 있느냐. 죄로 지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다는 것이에요. 성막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죄인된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우신지를 보여주고 믿음으로 그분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는 가장 위대한 진리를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하고서 하나님께서 먼저 오셨는데 이 구약시대에는 성막이었다면 이 신약시대 예수님이 온 이후에는 누가 직접 우리에게 다가오셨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사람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모두 다 구원해 주신다는 위대한 진리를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 성막이 그냥 딱 fixed, 고정되어 있으면 좋은데 이제 계속 움직여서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이 portable이죠. 이동식이죠. 접었다가 다시 가서 또 펼쳐서 다시 또 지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가라고 그러면 또 가서 또 이렇게 이동식이잖아요. 이 이동식 성전을 지어가신 주된 이유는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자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이 열망이 누구를 통해서 성취됐어요?
예수님.
예, 예수님. 신약시대에서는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너무 거하시고 싶어서 어떻게 하나님 대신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 새 땅에서 그분과 앞으로 완전히 함께 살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핵심 사명은 오늘 우리의 이 공부를 통해서 우리의 핵심 사명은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들이 바르게 보여주고 또 그분의 사랑하심과 의로움을 세상에 전하는 것이 우리의 핵심 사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해 보면 성막을 지으려면 뭐가 필요하나요? 준비가 필요하죠. 준비. 성막을 지을 준비. 이제 성막을 이제 짓게 됐어요. 그런데 이 구약시대 이 성막이 이제 끝나고 또 다른 성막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준비 과정을 보면 이 성막을 지으라는데 안식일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물을, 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발적인 예물을 가지고 온 이야기가 삼십오 장에 기록되어, 삼십오 장 삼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 건축을 하는 일들이 있죠. 건축하고 그 다음에 봉헌하는 일이 있고, 그리고 이 성막이 구약시대의 끝이고 다른 성막이 있다는 것이요. 그것이 곧 누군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새 예루살렘에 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함께 거하셨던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거하는 그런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째 날 제목을 보면
여호와의 안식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성막을 건축하는데 안식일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째 날은 여호와의 안식일, 두 번째 날은
예물과 성령,
예, 예물과 성령. 이게 무엇인가요? 준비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성막을, 성전을 건축할 때 필요한 게 예물, 자발적인 예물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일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은
성막의 건축,
예, 드디어 성막을 건축하게 되고, 네 번째 날은
성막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
예, 드디어 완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임하시는 임재를 우리가 보게 되고, 마지막 날은
인류와 함께 장막을 치신 예수님.
예, 이 옛날에 썼던 이 성막이 그대로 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오늘날에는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공부를 하고 나면 다음과 같은 결론에 우리는 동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하나님에 대한 오해는 그분의 다가오심으로 회복된다. 성막은 하나님이 인류와 얼마나 가까운지를 보여주며 당신께 나아오는 이들을 구원하시는 가장 위대한 진리를 계시한다. 성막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곳이며 안식일과 같은 정신을 보인다. 예수께서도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시며 함께하심을 보이셨고 그 약속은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이어질 것이다. 대쟁투 가운데서 성막은 하나님의 성품을 바르게 보이며 죄에서 최종적으로 정결케 되는 날을 고대하게 한다.
네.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 공부에서 우리가 깨닫기 또 느끼기, 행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심 그리고 구원하시는 계획을 보여준다. 느끼기. 성막과 안식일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준다. 행하기. 대쟁투 가운데서도 성막을 주신 사랑을 증거하며 우리가 정결하게 될 새 예루살렘을 고대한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도록 노력하라. 사탄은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속성들을 입혔다. 그는 하나님을 완고하고 엄격한 존재로 묘사했다. 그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자신의 그림자를 드리움으로 세상이 하나님의 참된 성품을 보지 못하게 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그림자를 없애기 위해 세상에 오셨다. 그분은 아버지를 대표하기 위해 오셨다. 그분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분은 자신이 아버지와 하나였던 것처럼 제자들도 자신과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와의 이러한 하나됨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삶과 희생의 공로를 통해 우리를 자신과 조화롭게 하심으로써 그것을 가능하게 하셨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의심해야 하는가? 왜 우리는 이 질문의 믿음의 측면에 자신을 두어서는 안 되는가? 예수님의 매력을 보는가? 그렇다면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도록 노력하라. 그분은 세상에 아버지를 나타내기 위해 오셨으며 인간의 자녀들에게 그분의 사랑, 순결, 선함, 그리고 부드러운 동정심을 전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